자, 백이죠. 자, 일부러 이포에 계속 집중을 할게요. 이포. 자, 갑니다. 네. 상대방이 이제 디식스를 했죠. 자, 디식스 장단점이 있다고 계속 얘기 드렸어요. 디식스의 장점은 비숍길을 열고 있는 부분이고 또 폰 못 밀게 컨트롤을 하고 있죠. 이 폰을 일부러 안 움직여서 이식스나 이파이브 이걸 원하는 타이밍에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씨파이브를 도와주는 형태도 있고 뭔가 이제 중앙 폰을 좀 다르게 색다르게 쓸 수 있는데요. 이제 단점은 이제 디파이브가 느려지고 이 비숍을 이쪽으로 쓰는 길을 다 가로막게 돼요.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럴 때 센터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가져가세요. 이렇게 상대가 중앙을 거의 중앙 폰을 적극적으로 안 밀면 센터 투 폰을 가져가세요. 센터 투 폰은 한 이백 년 전에는 체스를 이기는 winning 이제 어, 웨이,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센터 투 폰 자체가 체스를 이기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기물 전개가 빠르고 센터 힘이 아주 세거든요. 그래서 체스 초보 때는 센터 투 폰을 만드는 게 하나의 계획으로 세우셔도 굉장히 좋아요. 어, 이백 년 전에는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 센터 투 폰을 가져갔는데 지면은 부끄럽다. 예를 들어 마치 농구로 치면 국가대항전 농구인데 오 대 오가 아니라 오 대 삼으로 경기했는데 졌다. 그러니까 상식적인 경기에선 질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이 센터 투 폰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보냐면 요즘엔 좀 인식이 다르긴 해요. 왜냐면 이제 센터를 줬다가 다시 빼앗는 연구가 너무 많아졌어. 어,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응용 동작이죠. 그래서 응용 동작은 나중에 배우는 거다 보니까 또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센터를 역시 열심히 잡으라고 하는 이유가 센터 잡는 방법이 이해하기도 쉽고 공부도 적게 할 수 있고 체스의 역사 흐름대로 고-, 익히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빼앗는 거는 나중에 하시는 게 보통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센터 상대방 풀어줬을 때 열심히 센터 투 폰을 잡, 잡으세요. 자, 상대방이 나이트를 뺐을 때 이것도 계속 제가 얘기 드리는 게 상대방이 두면 이제, 어, 계속 그 수의 의도를 파악하라. 언제나 내 걸 먼저 두는 게 아니라 이거 왜 뒀지? 이렇게 이거 왜 뒀지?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의문이 돼야 되고, 여기서 이제 보통은 이제 두 가지 이제 보면은 방, 이 수로 인해서 무엇이 가능해졌는가, 그리고 또 이 수로 인해서 무엇이 불가능해졌는가, 이런 형태로 플러스적인 요소랑 이제 마이너스적인 요소들을 이제 계속 파악을 해줘야 돼요. 자, 이 수로 인해서, 어, 좋아진 부분은 나이트 빨리 뺐고 룩 사이의 길들 좀 비워줬고 이제 중앙 컨트롤이 매우 세졌죠. 근데 단점이 있죠. 무슨 단점이 있냐면 C폰의 길을 가로막는다. 이런 단점들이 있고 나이트를 일로 빼는 오프닝 방식이 사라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저는 기물 발전들을 많이 할 건데요. 여기 컨트롤들이 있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나이트를 이렇게 한번 빼볼게요. 기물 발전. 지금 제가 엔에프 쓰리를 했는데 상대방이 에프 식스를 했어요. 그럼 언제나 그런 생각해야 돼. 에프 식스가 얼마나 안 좋은가. 지금 이거는 사실 장점보다 단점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일단은 나이트의 좋은 길을 가로막고 퀸이 이쪽 갈 수 있는 길도 계속 더 많이 가로막고 또 이쪽 대각선이 매우 약해지고 또 이쪽 대각선도 같이 약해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이 이 에프 식스 하나에, 이건 지금 흑이 할 수 있는 행동 중에 굉장히 위험한 단점이 너무 많은 수를 뒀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걸 알고 대단한 행동을 지금 해야 되느냐가 아니라 그냥 발전하세요. 그냥 기물을 빼세요. 대단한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기물을 많이 빼면 됩니다. 이런 현상이 벌어졌다라고 바로 공격하고 그런 게 아니라 세계 챔피언도 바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이 밀어서 생긴 폰 약점은 이렇게 생겨버린 약한 거는 고정적인 단점이에요. 그럼 기물을 많이 빼셔야 되죠. 빨리 많이 빼라. 어, 이식스를 했네. 오, 이렇게 보고 우리 또 기물 계속 뺄 거예요. 계속 빼고 빼고 빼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가 좋을까요? 뭐 나이트 이렇게 빼죠. 뭐 이렇게. 와우. 쓸데없는 수 한번 뒀어요. 자, 보시면 이런 것들이 사실 초보 때는 그 약간 심리적으로 상대방 진영에서 놀면은 무언가 있겠지 싶겠지만 혼자 노는 거야. 얘네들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친구들이 하나도 얘를 도와주지 않잖아요. 얘는 하는 역할이 없는데 이걸 하실 때 상대방이 내 진영으로 오면 이게 정확, 어, 이 포지, 포지션의 반을 잘라봤을 때 이게 내 진영이야. 이렇게 여기는 상대방 진영이고, 그러면 내 진영에 기물이 이렇게 하나 들어오면은 특히 나이트는 내 진영 앞을 보는 거예요. 이거 보실 때 나이트가 실제로는 이만큼 공격하잖아요. 근데 뒤를 보지 마세요. 중요하지 않으니까. 어딜 보냐면 앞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쪽 지점을 봤을 때 위험한가 안 위험한가 이렇게 보셔야 되죠. 어, 실수로 뭐 이렇게 해서 퀸 잡히고 퀸이 나이트한테 잡히고 이렇게 안 하기 위해서 내가 무슨 수를 둘 때 얘가 어, 계속 보여져야 돼. 의식적으로 이걸 계속 파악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castling 하면서 전개를 최대한 많이 할게요. 딱. 지금 저는 굉장히 좋은 전개들만 이만큼 뺐고요. 오, 킹 에프 세븐. 와우. 자, 어지러워요. 자, 킹 에프 세븐은 이런 거는 이제 정말 안 좋은 수인데요. 킹이 굉장히 위험하게 된다. castling이 포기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포기를 했을 때 대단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전개를 최대한 많이 하시면 됩니다. 퀸 전개부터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은 퀸 요렇게 이동. 음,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퀸 이동. 딱.
자, 퀸 요것도 전개예요. 여기 싸움을 집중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어, 비숍을 어디로 뺄까? 음, 아니에요. 중앙을 미는 싸움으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지금 저는 요렇게. 그런데 이 나이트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옵션도 생길 수 있어서 한번 쫓아내고 미도록 할게요. 네, 쫓아냈을 때 여기랑 여기 옵션이 있잖아요. 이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센터 싸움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얘 잡을 필요는 없어요. 잡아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 비숍을 여기서 세게 쓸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구석에 있는 나이트랑 교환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밀면 되지만 밀 때 뭐 하는지 원래 봐야 돼요. 이렇게 밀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음, 말해놓고 보니까 조금 아쉽네요. 이 아쉬움을 지금 생각으로는 이걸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아쉬운 거를. 네. 지금 보니까 이거랑 이게 썩 마음에 안 들거든요. 원래 이, 이 상대방 킹이 중간에 있을 때 이제 상대방 킹이 중간에 있으면 중앙을 열어라. 어, 뭐 이게 가장 핵심 행동 중에 하나인데 열라는 연, 여는 포지션, 이제 오픈 포지션이 폰이 많이 교환되는 포지션을 말해요. 열린 파일이 많은 것을 말하는데 이렇게 미는 것들이 이제 폰이 많이 교환될수록 좋은데 이제 조금 닫힐 수 있으면은 차라리 안 하는 게 낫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요렇게 밀 때 이거 미는 게 조금 여기 닫히는 게 공격력이 떨어질 것 같아. 근데 요것도 이렇게 밀어서 해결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것보다 나이트를 살짝 구석으로 가면서 퀸 체크를 하는 게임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우! 상대방 이상한 수를 뒀어요. 오야? 진짜로? 자, 상대방이 꽤, 꽤 이상한 수를 뒀거든요. 음. 자, 어, 지 파이브. 음, 근데 엔에이치 포의 의도가 뭐냐면, 퀸 체크 하면서 지 식스 하면은 나이트로 잡고 나서 퀸을, 룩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퀸 체크가 지 식스가 안 된다는 부분, 어떻게 전술이 있거든요. 퀸 체크, 지 식스로 막으면 나이트로 먹을 때 폰으로 먹고 퀸이 룩 먹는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퀸 체크하면서 공격을 쭉 들어간 거 플러스 원래 에프 포 하려고 했어. 에프 포. 지금 에프 포 활용이 또 괜찮아 보여서 룩을 여기서 쓰는 거 자체가 이제 에프 포까지 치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 친구가 지 파이브라는 엄청난 킹 앞에 폰 미는 추가적인 걸 했잖아요. 그러면은 퀸 체크하면서 들어갈 건데 이 퀸 체크 할 때부터 상대방이 뭐 하는지를 계산을 원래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게 뭔가 옆으로 이동, 옆으로 이동이에요. 요걸 먼저 보고 이렇게 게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한번 써볼까요? 퀸 체크를 하면은 퀸 에이치 파이브 체크입니다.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자, 여기서 첫 번째가 킹 지 세븐 그리고 킹 에프 에잇 이런 형태로 여기랑 여기 갈 수 있는데, 이제 하나씩 공격력이 어떤 게 있냐 보냐면 요거는 나이트 체크가 있어요. 퀸 체크 올라가면 나이트 체크 하면서 또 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퀸 체크하고 나이트 자 볼게요. 킹 에프 에잇은 어, 나이트 어, 지 식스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이동할 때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음, 그냥 체크만 하고 킹 지 세븐이 확실한 게 없나? 라는 생각도 약간 드네요. 라는 생각. 그렇게 치면은 그렇게 치면은 그냥 퀸 체크하고 나이트 에프 쓰리로 돌아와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어쩌면은 나이트 먼저 갈까? 하는 생각도 갑자기 들고, 뭐 나이트 먼저 갈까 이런 느낌. 어, 지금 보니까 그냥 체크하고 킹 왔을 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지금 제 생각은 킹 지 세븐 이후에 괜찮아 보이는 공격은 없다. 그러면 사실은 이걸 괜찮아 보이는 게 없으면 원래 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그냥 퀸 체크 기분 내볼게요. 퀸 체크하고 일로 오면은 이쪽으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좀 각을 보도록 할게요. 어, 딱 체크. 자, 여기서 일로 왔잖아요. 그냥 저는 이렇게 이동을 할게요. 나쁘지 않아요. 오? 자, 이런 게 이제 좀 사실 별로죠. 일단은 킹 앞을 계속 열어야 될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게, 근데 먹으면 나이트 올라올 수 있구나. 그러면 그것도 별로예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요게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밀겠습니다. 오, 먹었네요. 이쪽으로 먹어요. 얘 공격을 만들어내고 비숍이 열로 갈 수 있어요. 오, 좋아. 지금 딱 좋은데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요렇게 먹으면서 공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잡을 때 나이트를 올릴 수 있고, 물론 퀸 체크 하겠지만, 어, 여기, 어, 나이트 갈 수도 있네. 오, 마음에 든다. 아, 요게 참 마음에 드네요. 해볼게요.
여기 갈 수 있는 게 무엇보다 마음에 들고 비숍을 먹었죠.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공격들이 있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하면서 공격을 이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게 기물을 빼면서 폰을 먹는 거고, 또 이제 룩을 연결하는 게 빨라져요. 자, 요렇게 먹게 되면 룩 연결이 이제 굉장히 빨라집니다. 지금 상대방의 이제 쓰고 있는 기물의 개수를 볼게요. 비숍은 쓰고 있는 게 맞아. 근데 안 쓰고 있고, 안 쓰고 있고, 안 쓰고, 안 쓰고, 안 쓰고, 이렇게 수많은 기물들이 거의 안 쓰고 있죠. 근데 이제 백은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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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비숍도 금방 쓸 수 있고, 이제 킹은 안전하고, 이런 형태로 이제 기물을 많이 써야지 결국 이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먹을 수도 있죠. 먹으면 그냥 이렇게 대잡으면 돼요. 비 식스. 지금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먹을 때 여기서 이렇게 먹을 때 이 꼭 막 멋있는 역공 같은 걸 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이렇게 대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상대방이 비 식스 했죠. 이거 왜 했는지 생각을 해보면 비숍의 길을 열어줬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룩 길을 좀 열어주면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룩 길을 먼저 한번 가져가 봅시다. 룩 길 딱. 룩이 시, 이런 게 이제 시간을 버는 전개기도 하고, 퀸이 이쪽으로 가서 퀸 교환하자고 하는 게 당연히 가장 좋은 흐름 중에 하나예요. 자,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치우면서 discovered attack 느낌을 가져가면 좋아 보이는데 이 파이브 같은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이 파이브 퀸 이쪽으로, 비숍은 안 되고 잡으니까, 자, 퀸 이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퀸 에프 파이브가 있나? 잠깐만, 퀸 에프 파이브 좀 마음에 안 드네. 네, 이런 걸 이제 계산을 해주면 좋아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거 이쪽이 훨씬 낫겠어요. 퀸 교환을 최대 안 하고 이쪽이 더 낫겠습니다. 퀸 에프 파이브로 수비가 더 들어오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었고요. 이제 나이트 또 들어갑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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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퀸 에프 파이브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고, 자, 그 다음은 얘가 공격당하는 거거든요. 얘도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이쪽도 괜찮고, 룩으로 그냥 지켜줄까요? 룩으로 지켜줘도 괜찮고, 룩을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네, 그냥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비숍을 이렇게 뺄 준비를 할게요.
뭐지? 자, 퀸이 잡혔어요. 이게 이제 낮은 rating이라서 칠백 점 rating이라서 이제 기물을 이렇게 쉽게 주는 거죠. 자, 이거 굉장히 잘하다가, 왜냐면 퀸 에프 파이브 이런 거 되게 수비 좋았던 것 같은데 여기서 갑자기 퀸이 잡히는 수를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이게 너무 어이없게 유리해져서 어, <laughs> 이런 게 이제 blunder죠. 자, 이렇게 일단 잡고 시작을 할게요. 오, 상대방이 안 잡았죠? 그러면 계속 체크하면서 이제 오, 게임 끝났는데? 어, 그렇죠. 킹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 그 다음에 룩 체크하면 게임이 끝났어요. 어, 나이트로 막는 게 있었네. 쏘리. 네, 나이트가, 나이트 막는 게 있고. 자, 그 다음은 어디가 좀 확실한 메이트 공격으로 들어갈까? 확실한 건 없는데 그냥 핀 걸고 잡도록 할게요. 요거 잡는 핀 요쪽으로 갑니다. 잠깐만, 얘 먹힐 수 있잖아. 이렇게 가면. 하지만 퀸 여기가 얘 공격까지 있으니까 상관이 없네요. 여기 들어갑니다. 네, 여기 들어가면 체크메이트예요. 딱. 자, 마지막에 할 때 보시면, 자, 얘도 안 쓰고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이 상황을 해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모든 기물을 다 쓰는 거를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상대가 주니까 이렇게 잡고 나서 이런 거 잡을 때는 깊은 계산을 안 하셔도 돼요. 너무 큰적인 부분이라서 비숍이 퀸 잡는 거는 이렇게 이동했죠. 그 다음에 추가 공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은 룩 체크하면서 룩 들어가는 게 너무 강력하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나이트로 막는 것만이 체스 규칙상 이거밖에 할 수 없어. 이렇게 해서 셀프 핀 걸려 있을 때 이제 퀸 가서 얘 공격 또는 이제 나이트가 컨트롤 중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퀸 가고 잡히고 이렇게 할 때부터 제가 얘기했죠. 요거 할 때 잡힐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걸 할 때 퀸을 이쪽으로 이동할 때 그냥 해놓고 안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 상대방 나 언제나 두수 계산을 해줘야 돼요. 이거 두면 상대방 먹히면 들어간다. 이런 형태를 계속 해줘야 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한인니님, 윤동수님, 소윤님, 김은정님, 김재현님, 박준우님, 김서연님, 이윤건님, 베트남 유님, 김훈님, 이지훈님 모두 감사합니다.